예, 오늘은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는데요. 같이 한번 두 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 한 번 더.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 우리는 가족이다. 그 말을 아브라함이 롯에게 그렇게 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데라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람, 나홀, 하란. 이 세 아들이 있었는데 이 세 아들이 우르에서 거점을 두고 있다가 셋째 아들 하란의 아들이 롯입니다. 그 롯이 우르에서 어, 하란이 우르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우르에서 하란으로 갔고요. 하란에서 데라 또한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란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또 조카 롯과 그 모든 일행들을 가나안에 이르도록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십이 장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내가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축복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의 말씀 보면 그 땅에 기근이 발생해서 아브라함이 이 애굽, 이집트로 어, 이사를 합니다. 기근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도 이집트는 밀 생산국의 최고의 나라입니다. 밀이 굉장히 많이 나는 그 이집트로 이제 이동을 하는데, 이 이집트는 굉장히 자기 아내가 굉장히 아리따웠기 때문에 아내가 혹시 이집트 사람들에게 빼앗길 위험이 있을 것을 예상했습니다. 만약 저 아내가 나의 아내라는 것을 알게 되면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죽이고 사래를 취하지 않겠나 하는 염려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했죠? 아내를 누구라고 했죠? 누이라고 속여서 그렇게 해야 당신도 좋고 나도 좋을 것이다. 그렇게 작전을 짜고 어, 이집트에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저 사래가 내 동생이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저를 환대는 하겠지만 사래를 그냥 놔둘까요? 예? 제 질문 아시나요? 예, 사래가 너무나 아리따운 사람인데 내 동생이에요 하면 어 그래 그러면 잘해 하고 그냥 보내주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간단하게 애굽으로 간 게 아니에요. 굉장히 생명의 위협, 아내를 빼앗길지 모를 그 위기 상황에서, 그리고 무리수를 써서 그가 애굽에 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계획대로 이집트의 왕은 이 사래를 아내로, 후궁이겠죠. 후궁으로 취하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이 모든 것이 밝혀져서 바로와 그 집이 큰 재앙을 얻게 되었고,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바로가 다시 사래를 보내면서 은금과 더불어 그를 다시 가나안에 이르게 했고, 아, 이 네게브 사막을 지나서 베델과 아이 지역에 머물도록 한 것입니다. 오늘 상황이 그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본문의 내용을 아마 아시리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베델로 와서 생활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됐나요? 나름대로 먹고 살만한 그들의 소유가 넉넉하게 되었습니다. 롯도 적어도 일꾼들을 부릴 정도였으니까 상당한 거부였어요. 아브라함 또한 거부였습니다. 거부였는데 문제는 이 양들과 소들이 머묵을 수 있는 목초지나 물이 제한적이었어요. 너무 재산이 많다 보니까 그거에 따르는 땅 면적이 넓어져야 하고 초지가 확보되어야 되는데, 물과 초지가 확보되지 않는 상황에서 아브라함과 롯의 이 하인들이 다투는 시간이 잦아졌고 그 소리가 점점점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을 지켜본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서로 형제가 아니냐. 이제 때가 되었으니 서로 적당하게 떠나가는 것이 어떻겠느냐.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가겠다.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한정된 상황에서 이 동물들, 이 식물들이, 동물들이 이 초지를 놓고 싸웠는데, 오른쪽은 뻔히 많은데 왼쪽은 뻔히 부족한데 그 속에서 싸우고 해서 겨우겨우 먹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 양들과 소들이 목말라서 배고파서 허기져 가지고 지켜봐야 할 그 아브라함의 하인들 그리고 짐승들을 생각하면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닐 텐데 이 제안을 아브라함이 하게 된 것입니다. 롯은 그것에 대하여 일절의 고민도 없이 어디를 택했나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은 그곳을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더 좋은 곳을 택하는 그것이 오늘 본문의 상황입니다.
아브라함도 롯도 재산이 넉넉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다툼의 원인이 무엇일까? 힘든 부분의 원인이 무엇일까? 부족함에서 오는 문제도 있겠지만 넘침에서 오는 문제도 사실 저는 많다고 봅니다. 그들의 소유가 넉넉해서 동거할 수 없다. 재산이 점점 늘어나니까 문제와 갈등이 야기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롯은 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할아버지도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여정을 통해서 누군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롯이 이러한 하솔들을 거느릴 만한 경제적인 여유가 그렇게 쉽게 얻어질 수 없습니다. 큰아버지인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도움을 힘입어서 아마 여기까지 왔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서로 먹고 살만한 형편이 되었으니 그것도 큰아버지가 그러한 제안을 했으면 당연히 생각도 해보고 혹은 거절도 해보고 양보도 할 수 있었을 텐데 롯은 그렇지 않고 좋고 넉넉한 곳을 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롯이 더 자신의 부를 위한 욕심이 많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이, 여러분도 이 말씀을 많이 들으셨지만 오늘 우리들의 많은 문제는 부족함에서 오는 건가? 넘침에서 오는 것은 아닌가? 건강의 문제도 우리가 비만이 더 많은 성인병을 유발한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여러 가지 영적인 비만, 움직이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머물고 그 자리에 멈춰서 있는 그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 시장이 반찬인데 시장이 시장인 줄 모르고 먹는 문제에 대해만 너무 급급하다 보면 우리가 무엇을 위한 이 다이어트를 해야 될지를 모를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소유가 많아져서 동거할 수 없는 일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조카, 비록 그들은 다투지 않았지만 그 하솔들이, 그 하인들이 다투었다고 하면 그것은 곧 아브라함과 또 롯의 마음을 대변하는 입장이라고 저는 볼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칠 절의 말씀 보면 서로 다투고 있을 때에 가나안 사람들도 브리스 사람들도 그들이 다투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언성을 믿지 않는 사람, 이방인들도 보고 있는, 잘잘못을 떠나서 아브라함과 조카의 그 하솔들, 하인들이 다투는 그 모습을 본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닌 것에 대하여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 형편을 보고 양보한 것입니다. 과연 누가 기근의 문제로 애굽에 내려간 아브라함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이 부끄러운 애굽에서의 이 아내와의 관계의 행태에 대해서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하나님이 도와주셨음을 아브라함은 경험했기 때문에 죽음의 위기, 삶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넉넉한, 이미 넉넉한 그 상황에서 더 재물을 쌓으려고 하는 것은 그에게는 큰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미 소유한 것만 가지고도 상당한 재력을 소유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가 과감하게 양보하고 물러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부자였어요. 그래서 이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충분한데, 그러나 롯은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욕심을 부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몇, 얼마 전에 구십 살이 넘으신 어느 고승이 실족사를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그분 누군지 잘 모르는데 그 고승께서 실족사 하셨는데 그분이 평생 남긴 말이 이것입니다. 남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는 사람이 깨달은 자이다. 저는 뭐 불교 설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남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기는 사람이 깨달은 자다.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잘 이해하고 헤아려야 하는데 오히려 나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이 나를 더 힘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아요. 교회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런데 이것에 대하여 협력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홀아비 마음을 과부가 잘 아는데 가장 잘 알 수 있는 그 사람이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나를 지지해줘, 나를 좀 지지한 것을 확인받고 싶은 것, 그것이 인간의 본성에 내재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그 갈등의 문제, 그들이 형제 자매이고 피를 나눈 형제인데도 불구하고 그 물질의 문제로 인해서 이미 넉넉한데 그것을 헤아리지 못하고 서로 다투는 그 현실 앞에서 오늘 우리들이 이 창세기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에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뭐죠? 산 제물로 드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제물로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제물은 살아있나요? 죽어있나요? 제물은 죽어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께 드려진 존재라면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쓰임을 받아야 되겠지요. 새로운 존재로 쓰임받는 그들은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일에 협력을 해야 돼요. 그것이 로마서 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이고, 형제를 사랑하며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말씀입니다. 작년 십일월 말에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 이슈로 인해서 추수감사절이 미국은 크다고 하잖아요. 추수감사절 즈음에 가족 간의 다툼을 피하는 방법에 대한 많은 그 기사를 싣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심리학회에서는 까다로운 가족 간의 대화의 지침까지도 그렇게 발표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시대에 미국인은 삼십구 퍼센트가 정치 문제로 인해서 가족 간에 다퉜다는 거예요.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삼십구 퍼센트 가운데 삼분의 일이 가족 간에도 의절했대요. 의절. 여러분 별로 안 놀라시나요? 이게 놀랄 일이 아닌가요? <laughs> 민주당이 좋냐, 공화당이 좋냐, 트럼프를 탄핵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의 문제로 삼십구 퍼센트가 가족 간의 격론을 벌였고 삼분의 일이 의절했대요. 그리고 이 견해가 다른 사람들과는 한 시간 만나는 미팅이 줄어들었고 그 의견이 같으면 한 시간이 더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민감한 정치 이야기는 화제에서 제외시켜야 되고 내가 타인의 견해를 바꿀 수 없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저도 그렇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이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것을 젊은 세대들이 사실 잘 모르는 게 사실이고요. 또 동시에 이 이십일 세기를 앞두고 이 세계가 이 변하는 이 상황에서 이 어르신들의 이 경험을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가족 간에도 정치적 견해로 미국 사람들도 삼분의 일이 다투고 있는 현실, 현실 앞에서 오늘 우리들은 정치적인 이슈, 사회적인 이슈, 또 돈의 문제입니다. 선교의 문제이고요. 어떻게 이 일이 사용되어질 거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과연 교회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적인 입장에서의 선교, 그리고 지역과 사회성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를 이루기 위해서 선교와 구제가 모여지는 일들을 위해 우리는 힘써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 행해지는 고립된 것, 세속화된 것, 그리고 교회가 필요 없는 이 시해성 행동들에 대해서 결국은 이것이 떡과 복음이 함께 움직여져야지 성육신적인 선교를 이루는 일에 우리가 마음을 모아야 될 것입니다. 선교적인 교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정치적인 입장 혹은 선교적인 생각, 다양할 수 있어요. 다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나? 문제는 내 뜻이, 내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인 것처럼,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선교적 교회, 복음적 교회, 이런 것을 위해서 마음을 모아야 돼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끊을 수는 없다. 그렇게 로마서 팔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난 존재라고 한다면 누가 다른 사람들에게 대하여 정죄하고 심판을 내릴 수 있냐는 거예요. 이 위기 앞에서 롯도 당연히 넓은 땅, 좋은 땅을, 물이 넉넉한 땅을 취할 수밖에 없지 않냐는 거예요. 문제는 먼저 믿고 거듭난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경험한 아브라함의 자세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았기 때문에 다툼이나 갈등에 대하여 뛰어넘을 수 있는, 그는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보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그 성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바라본 것은 장차 되어질 하나님의 나라와 그 성에서 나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자신의 삶을 내려놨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여러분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친척도 있고요, 의절한 친척도 있잖아요. 돈의 문제로 혹은 관계의 단절로 인해서 여러분 명절이라고 다 행복하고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문제가 많습니까? 그런 면에서 정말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매주 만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건 우리의 만남은 너무나 너무나 보통 만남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말 이렇게 매주 만나서 말씀을 나누고 교제하고 형제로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우리가 무슨 유익을 갖겠어요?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낮아지고 양보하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는 힘을 모아야 돼요. 매주일 이렇게 만나는 것이 보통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화평케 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앞에 많은 어려움과 갈등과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의 말씀 보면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그는 비록 보여지는, 눈에 보여지는 것을 택했지만 소돔에서 치러야 할 대가는 혹독한 것을 성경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어요. 우리는 복음을 간직한 자답게 다른 사람들을 헤아리고 헤아리고 더 헤아려야 할 그러한 사명과 자세가 있습니다. 교회의 형편과 어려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교회가 직면해야 하고 교회가 풀어가야 할 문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해봤기 때문에 더 헤아리고 화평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기쁨 가운데에서 이 일을 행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도가 쉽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전도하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전도할까요? 어떻게 선교할까요? 나도 여러분 스스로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하고 양보하고 넉넉하게 통크게 해도 선교가 될까 아닌데, 만약 아브라함과 롯 그들은 다투지 않았지만 이 모든 다툼 문제에 그들이 자유로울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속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해하는 그 사랑을 증거하고 나누어 줘야지, 가나안 사람들도 브리스 사람들도 우리가 싸우고 다투고 썩내고 하는 것을 다 보고 있는데 누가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냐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들이 말씀과 복음 앞에서 솔직하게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세요. 여러분 앞에 보실래요? 여러분, 이 숫자가 몇, 몇 자입니까? 예? 너무나 간단한 말이죠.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육 자죠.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구 자예요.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게 <laughs> 이, 이 사람은 곰이에요? <laughs> 예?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곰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쵸? 틀린 말 아니에요. 저는 그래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룩한 부담을 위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마음 너무나 귀해요. 근데 이 한자가 어렵지만 역지사지입니다. 역지사지. 따라해 볼까요? 역지사지. 상대방을 헤아리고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해 보면 못 이해하고 못 받아들일 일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형제 자매로 삼아주신 이 사랑에서 그 무엇도 우리의 정치적인 견해, 교회의 선교적인 입장, 이것으로 인해서 나누어지는 것은 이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고 더 연대해서 새로운 일들을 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품어야 할 마음입니다. 특별히 이 넉넉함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위해서 일해라. 기쁨 가운데에서, 감사한 가운데에서 예수 향기를 우리 가운데에서, 선교가 먼 데가 선교가 아니에요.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같은 비전과 공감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형제 자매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자를 인정하고 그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넓혀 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평화를 끼치는 자의 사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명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형제 자매임에도 불편한 관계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물며 이렇게 전혀 다른 생각과 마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이 자체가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비밀입니다. 특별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만나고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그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했기에 그가 통 크게 양보했고 하나님의 비밀한 뜻들을 이루어가기를 위한 거룩한 헌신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에 힘 입은 자이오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 우리 앞에 불편한 여러 생각들, 다른 여러 일들, 하나님께서 노아의 그 홍수에서 뜨거운 바람을 일으켰을 때에 그 땅을 마르게 하신 것처럼 성령의 새로운 바람으로 우리를 새롭게 존재로, 새로운 생각으로 품어주실 때에 우리가 손 내밀 수 있고 양보할 수 있습니다. 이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를 채워 주셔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들을 밝히 드러내 주옵소서. 우리 가정에도 우리 교회에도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도 하나님의 평화의 아름다운 바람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주의 성령님 우리 마음의 거룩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